열일곱 살 혼자 피난 가가지고 갈 곳도 없고 군대 가야 되겠고, 아무래도 그때 전쟁 때에서 지나가는 청년들은 다 잡아갔다시피 해서 그러니까 지원을 해뺐다고 내가 모집을 하니까 거기서 모집한다고 그런 소식을 듣고 갔어.
근무를 하시고.
파리사, 팔이사공 KLO 부대라고 하면 알아. 군번도 없어, 없고 처음에는 나중에 휴전되고 나서 그 군번 받았지. 군번도 계급도 없고 군번도 없는 군대에 있었어. 정보 소속, 소속이었어 원래가. KLO 부대라면 정보, 교란, 태업, 교란, 태업, 선전 그거예요. KLO 부대는 말하자면 유격군, 유격부대야. 유격군. 계급 군번도 없었고, 저 고성지구에서 육군 부대 협조, 합동작전 같은 걸 했었어. 원산도 상륙을 했었고, 원산도 상륙했었고, 저 이북 막 구이팔 수복할 때는 만포진까지 갔다 왔어.
네.
만주, 만주 국경선 있는 데까지. 전투는 뭐, 뭐 아주 죽을 각오하고 가는 거지 뭐. 아, 같이 갔던 전우가 막 폭격에 맞아 쓰러졌을 때 그것도 끌어내려야 되고 말이야. 뭔 애로를 얘기하는 거야?
네.
하라는 거야? 어? 애로를 얘기해 보라는 거야?
예, 예, 예.
어, 그 작전을 같이 전투하던 님이 맞아가지고 쓰러지면 그걸 끌고 밑에 내려가야 되고 또. 많이 그랬어 그거는. 업을 수도 없고 그 막 그냥 질질 끌고 내려가.
그냥 질질 끌고.
멱살 끌고, 멱살을 끌고 그냥 뉘어가지고 끌고 내려가.
전사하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도 많지 뭐. 지금 막 죽은 사람도 많아. 그러니까 전사한 사람들 뭐 죽으면 다 그, 그, 그대로 끌어 묻었어요. 다 모르고 육군 같은 군번이나 뭐 계급이 다 있었을 거 아니에요. 우리는 계급 군번도 없었어. 죽으면 그냥 그 자리 묻어버리, 묻어버리고 나오고. 나중에 휴전되고 나서 계급도 받았어. 에, 그 군번 계급은 이등병이고 군번을 영칠 군번을 받았어 내가. 나중에 휴전되고 나서 폭발물이 포, 터질 때 파편이 큰 게 터지면 모가지나 이런 데 파, 빵꾸가 나고 잘라질 건데 먼 데 있어서 먼지를 센 먼지를 뒤집어 써가지고서 여기 약간의 상처가 났었어 얼굴에, 이 모가지 위로. 그런데 이게 오래 되니까 그 즉시 이렇게 된 게 아니고 오래 있으니까 그땐 전투니까 그냥 그대로 군대 따라다니고 작전하고 걸어다니니까 막 달, 다리, 발, 팔이 성하니까 작전은 다 했어. 그리고 휴전되고 나가지고 눈이 이렇게 자꾸 못 쓰게 되더라고. 자, 자, 자.
어, 어떤 작전에서 그렇게?
저기, 그것이 뭐야, 고성작, 고성, 고성지구 전투. 작전하다 보면 우리가 어떻게 포위돼 가지고서 빠져나갈 군영이 없어가지고 그렇게 할 때가 있어. 그러다가 살살 산골, 순전히 강원도 그 태백산맥 산골로 걸어 내려오다 보면 어쩌다 촌 집이 하나씩 있잖아. 네. 그러면 인민군 구이팔 수복 당시에 막 인민군이 후퇴했지. 네. 이 새끼들도 낙오돼 가지고서 이북으로 넘어가다가 떨어져 가지고서 어떤 촌 민간집에 가서 들어가 있어. 그럼 우리가 그런 데 가다가 만나면 우리도 그런 데 들어가잖아. 민간, 민간집 같은 데 있으면 들어가서 만나. 서로 만나면은 그 사람들도 총은 가지고 우리는 총 가지고 있지만 쏘고, 쏘고 그러질 못해. 야! 이래버려. 서로가 야! 쏘지 말고 서로, 서로 죽고 싶으냐? 그리고 그냥 좋게 얘기하고 헤어져 버려. 그랬었어. 나는 그랬었어. 나는 원래. 그 거기서 전투하는 놈은 바보지 아니, 아니냐?
그렇죠. 예, 맞죠. 거기서 그 상황에서 전투하면.
어. 그럼 똑같은 입장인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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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 야, 너희들도 넘어가라. 우리도 내려가고 가자고. 조, 조용히 하자고. 총소리 내면 또 안 되잖아. 그런 데서 또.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했지. 좋게 얘기하고 그랬어. 인민군 보고도 불쌍하다고 하면서 서로가.
끝나고 이제 오래 있었지. 내가 갈 데가 마땅히 없는 사람이라 휴전되고 나서 저기 군대 생활 잘 오래 했어. 그냥 교육받고 뭐 그냥 뭐 연습하고 그냥 그러고 있었지. 뭐 그, 그 전투 전시 아니니까 그냥 마음대로 놀고. 그래서 내가 저 현역이나 육군이나 계급 군번이 있는 군대도 안 있었거든. 네. 육군으로 넘어갔어. 다 그 미군이 우린 장악했었어. 미 팔군 정부처에서 장악해서 군, 군복이 뭐고 다 미제만 입고 이렇게 낙하산 교육받고 이랬었는데 휴전이 되고 나니까 미군이 자연히 많이 들어가게 되지. 그럼 우리 부대는 우리가 미군 부대에서 보급 타먹고 다 있었는데 이 사람 그대로 되게서 우리 현역으로 남겼다. 이게 인원을. 제대로 저희들 마음대로 못 쓰고 우리 군번 계급도 없었댔어. 그 당시에 이, 이, 이 사람들이 미군이 우리를 육군 본부에다 남겨버렸어. 휴전되고 나서 한참 있다가 그때 군번을 받았어. 사고 군번, 영칠 군번 받았어 내가. 영칠칠육팔오팔이야 내가. 팔이사군 KLO 부대 있을 때는 못 받았어. 제대해 가지고서 국방부에다가 내가 진정서를 내가지고 신체검사를 저 육군, 오구 육군병원이 대전에 있었잖아. 오구 육군병원에 가서 신체검사 다 해가지고 그걸 육군본부 병무처에다가 내가 올려보냈어. 진정서를 내가지고서. 그래가지고서 사, 또 신체검사를 해가지고 다, 다 올려, 육군, 오구 육군병원에서 해가지고 올려보냈더니 이제 상용사로 나온 거야, 내가. 어, 안 받았어, 안 받았어, 안 받았어.
군번이 없어가지고
안 받아, 하나도 안 받았어.
못 받으신 거예요? 그러면 다른 KLO 부대도 똑같이 그렇게
어, 그, 그럼, 그럼 그, 나중에 그거 다 해가지고 KLO 부대, 그, 되니까 이제 연금 나오더라고. 많어, 많어, 많어. 죽은 사람도 많고, 뭐, 뭐, 이름, 이름 모르고 그래가지고, 뭐, 뭐, 못한 사람도 많지. 난 안 죽었으니까 가서 있다. 살아있는 사람도 있어. 지금. 근데 뭐, 혜택을 아무것도 못 받는 사람이 많어. 아, 난 그거에 대해서는 남북을 난 가리고 싶질 않아. 똑같은 우리 백성이잖아. 난 가도 그렇게 인민군 멀쩡히 서 있는 거 쏘, 쏘, 쏴 죽이진 않았어. 그, 합해야 돼. 그럼 합해야 돼.
합해야 돼요?
그럼.